검은 식품의 비밀, 블랙푸드의 놀라운 기적, 콜레스테롤 낮추는 검은 색소, 노화 막고 성기능 높여. 식탁 위에 검은색 돌풍. 검은 색깔의 식품이 성인병 예방과 면역력 강화, 다이어트에 좋다는 소문이 퍼지면서 검은 깨 두유, 검은 콩 우유, 흑미밥, 검은 콩 국수 등이 식탁을 점령하고 있다는데요. 여기에 장희빈의 연인, 숙종이 즐겼다는 오골계와 흑염소가 남성들의 스태미나식으로 인기를 끌고 검다는 이유로 수박씨와 메밀, 서양자두까지 검은 바람에 편승하고 있다고 합니다. 검은색 식품은 한방에서 훨씬 높게 평가받고 있는데 오행에서 수와 관련이 있어 콩팥을 돕는 음식으로 강력 추천한다고 하는군요. 한방에서 신기능을 돕는 대표 처방인 육미지황환, 팔미지황환에 들어가는 숙지황도 검은색이며 강남경희한방병원 이경섭 원장은 검은색 식품을 즐기면 신장 기능이 좋아져 성기능이 향상되고 면역력이 강화되며 노화가 지연된다고 말했는데 특히 쥐눈이콩은 약재상에선 약콩으로 통하며 예부터 해독제로 명성을 날렸다고 합니다. 동의보감엔 감두탕, 감초와 검은 콩이 주원료를 복용하면 모든 독이 해독되고 검은 콩에 소금을 넣어 함께 삶아 먹으면 보신내에 좋다고 기술돼 있다는군요. 그렇다면 검은색 식품에 함유된 건강에 좋은 놀라운 성분은 무엇일까요? 그건 바로 노화 방지와 불로장생의 명약이라는 안토시아닌입니다. 안토시아닌은 항산화, 항암, 소염 효과가 있습니다. 그것은 왜일까요? 우리를 살게 만들어주는 나무의 잎과 꽃에 들어있는 강력한 생명력을 지닌 성분이기 때문입니다. 식물 스스로에게는 보호물질이자 무기로 작용하는 안토시아닌은 백오십여 종의 플라보노이드 중에서도 가장 강력한 항산화제이며 섭취 시 혈당 저하, 일시적 시력 개선, 항노화 효과로 유명합니다. 안토시아닌 색소는 항산화 작용을 촉진하고 콜레스테롤을 낮추며 비만을 방지하고 혈액순환을 활발하게 하는 등 몸의 기능이 전체적으로 향상되게 도와줍니다. 특히 여름철에 더위를 많이 타고 식은땀을 잘 흘리는 사람, 당뇨 환자나 면역기능 질환자, 암 환자에게 좋다는데요. 안토시아닌 색소는 간 기능을 도와 눈의 피로나 노안에도 효과가 있으며 평소에 컴퓨터나 스마트폰을 장시간 사용하여 눈이 침침하고 왠지 피곤할 때는 안토시아닌을 떠올려 보세요. 기억력 부족이나 집중력 결핍, 피로회복, 신경장애, 치매 예방에도 좋습니다. 우리들의 몸이 전체적으로 약해졌다, 늙는다는 생각이 들 때 검은 빛을 내는 음식을 좀 더 드셔보시길 강력 추천드립니다. 우리 몸에 원천적 에너지를 제공하는 신을 건강하게 북돋워주는 검은색 식품은 허약 체질을 개선하는 데에도 도움을 주며 약간 붉은 빛을 띠는 검은 과일인 푸룬은 혈액순환을 도와주므로 변비로 고생하는 여성들에게 특히 인기가 좋다고 합니다.
신장에 좋은 성분이 많은 식품은 대부분 검은색을 띠고 있다고 하는데요. 검은콩, 검은깨, 오골계, 흑염소 등이 모두 이에 속하지요. 산수유차나 두충차, 구기자차에도 신장에 좋은 성분이 많이 들어있으며 최근 검은깨 두유나 검은콩 우유, 흑미밥, 검은콩국수 같은 식품이 많이 보편화되어 입맛대로 챙겨먹기 쉬운 세상이 되었죠. 대표적인 검은 식품의 효능을 자세히 알아볼까요? 검은콩. 땅에서 나온 소고기라는 별명으로 그 효능이 일찍부터 유명한 검은콩. 일반 콩에 비해 노화방지 성분이 무려 네 배나 높고 성인병과 다이어트에 아주 좋은 식품으로 알려져 슈퍼푸드로 각광받은 검은콩. 몸에 있는 염증을 줄여주고 몸의 독을 해독하는데 매우 좋은 검은콩은 잦은 외식과 기름진 음식 등으로 산성화되어가는 우리 몸에 꼭 필요한 음식이며 검은콩에 함유된 이소플라본은 노화의 원인이 되는 활성산소를 제거하고 암세포의 증식을 억제하는 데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도원아이 한의원 최기원 원장은 검은 콩은 신장뿐 아니라 몸이 잘 붓고 쉬 피로하거나 체력이 떨어져 식은 땀을 자주 흘리는 사람에게 좋다고 조언하며 특히 툭하면 체하고 입냄새가 나는 등 소화기에 문제가 있는 아이들에게도 검은 콩 요리가 좋다고 합니다. 검은 콩은 볶아서 먹으면 노화 방지와 건강에 더 효과적이며 껍질에 든 항산화 물질은 유해산소를 없애 노화, 암, 혈관 질환을 막아준다고 하며 볶았을 때 그 효과가 커진다고 하는군요. 검은깨, 곡식 중 가장 좋은 불로장생 식품 검은깨. 성장기 어린이나 수험생과 노인에게는 꼭 검은깨를 먹이세요. 깨는 식물성 지방덩어리입니다. 노화방지 성분이 많고 항산화 기능이 강한 참깨보다 더 센 것이 검은깨입니다. 안토시아닌은 물론이고 힘줄과 뼈를 튼튼하게 하고 피부에도 좋으며 질 좋은 단백질과 미네랄이 풍부하며 오장육부의 기능을 원활하게 하여 성장을 도와주고 뇌 기능을 돕는 레시틴이 다량 함유되어 있어 기억력, 학습력, 집중력을 키워줍니다. 검은 깨는 신라의 화랑들이 수련할 때 즐겨 먹었던 식품이라고 하는데 중국에서는 검은 깨를 불로장생의 식품이라고 하며 거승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뼈를 튼튼하게 하고 오장의 기능을 원활하게 한다는 이유로 수술받은 환자에게 흔히 원기회복의 최고식품으로 검은 깨죽이 추천된다고 합니다. 흑미, 즐겨 먹으면 면역력 높아져. 흑미는 예부터 장수미, 양미로 불려졌는데 흑미를 즐겨 먹으면 면역력이 높아져 감기나 각종 알레르기 질환에 잘 걸리지 않게 된다고 합니다. 흑미는 현미 상태이므로 흑미로만 밥을 하면 까칠까칠하고 먹기 어려워서 흰쌀에 흑미를 십에서 이십 퍼센트쯤 섞어 먹는 것이 적당하다고 합니다. 흑미는 한방에서 오줌을 많이 누고 물을 많이 마시는 요붕증이 있거나 시력이 약한 아이에게 처방된다고 하는데 요붕증은 신장의 기능이 떨어지고 방광의 수축력이 약해진 것이 원인인데 흑미에 든 안토시아닌이라는 색소 성분이 신장을 튼튼하게 해준다고 합니다.
수박씨, 툭툭 뱉은 검은 수박씨, 이런 효능이? 수박씨 속의 쿠쿠르비틴이란 성분은 구충작용을 하고 리놀레산이 풍부하므로 고혈압이나 동맥경화, 방광염일 때 차로 끓여놓았다가 시원하게 마시면 도움이 됩니다. 요즘에는 여름에 주로 즐겨 먹는 과일로서 수박을 대하지만 옛날에는 수박씨를 이용하기 위해서 수박을 재배하기도 했을 정도로 수박씨는 귀한 효능을 지니고 있으며 성분적으로는 빨간 과육보다 수박씨가 오히려 주인공이라는군요. 지금도 중국과 아프리카에서는 수박씨 기름을 식용유로 이용합니다. 한의학에서는 특히 폐병이나 목에 가래가 끓어 호흡이 고르지 못할 때 폐를 맑게 해줍니다. 또 장을 촉촉하게 하는 윤장작용으로 배변을 촉진해 주어 변비에도 좋습니다. 그동안 수박 먹고 껍질과 씨는 그냥 버렸는데 참 아깝게 느껴지지요? 다음에 수박을 먹게 되면 꼭 씨까지 같이 먹거나 모아두어야겠습니다. 오늘은 검은 식품의 놀라운 건강 효능을 알아봤는데요. 검은 식품에 함유된 노화 방지, 면역력 강화, 혈관 건강 기능 개선, 두뇌 건강 개선, 탈모 예방, 뼈 건강 등 다양한 효능을 숙지하셔서 평소 식탁에 검은 식품을 매일 올리시길 강력 추천드립니다. 여러분들의 날마다 행복, 그 행복을 유지시키는 최고의 조건, 백세 건강을 기원드립니다. 구독하기와 좋아요는 여러분들의 사랑과 정성입니다. 감사합니다.